청와대와 이재명 정부 청와대 구조 비교.
네, 청와대 본관이 여기 있잖아요. 청와대처럼 비슷하게 생긴 게 이쪽에 있는 건 영빈관이야. 손님 맞이. 그 롯데호텔 그랜드볼룸에서 팡팡 돈 썼잖아. 윤석열 손님 올 때마다. 나중에 이제 영빈관 쓰긴 했지만, 청와대 본관이 이제 대통령이 업무 보는 곳인데, 여민관, 참모들이 있는 여민관, 가까운 여민 2관이랑 따져도 500m야. 그러니까 지난 세월호 때 본관도 아니고 관저에 있었다는 거 아니야. 박근혜가 600m. 그러니까 여기를 왔다리 갔다리 했다는 거야, 자전거 타고. 그래서 이게 소통이 안 되니 이재명 대통령은 아예 여기 여민관에서 비서실장, 안보실장, 정책실장 세 사람이랑 같은 사무실에서 일하게 됐대요. 미쳐버려. <laughs> 대단하지 않습니까?
아, 표정 그려집니다.
어?
함께 일하셔야 할 분들.
아, 이 청와대 <laughs> 일하기 정말 힘듭니다, 이제. 어? 그래서 이 여민 1관이 지금은 이제 비서실장, 여민 2관이 정책실장, 그리고 여민 3관이 안보실장이 별도로 근무하는 공간이고, 옆에 이제 찌그러져 있는 게 이제 춘추관인데, 여기 기자들이 있는데, 기자들 접근성은 이제 대단히 좀 불편한 상황이긴 합니다만,
아,
예.
어찌됐든 간에 대통령이 제 생각에는 여민 1관 쪽에서 아마 직무를 보시지 않을까. 그리고 세 실장이 뭐 같은 사무실은 아니고 같은 층 정도에서 1분 안에 이렇게 모여서 회의할 수 있는 아마 거리에 유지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래서 이게 이제 옛날에 80년대 지어져 가지고 안전등급 D등급의 건물이었는데 이제 아마 요번에 보강하면서 좀 그거는 고쳤을 것 같고요.
근데 옛날 그 모습 그대로
외형 사이즈를 늘릴 수는 없으니까 이제 리모델링 정도인데,
리모델링도 거의 안 했더라고요.
예, 수석이나 이제 비서관들 방 하면은 뭐 으리으리할 것 같지만 요 저희 있는 테이블 요 정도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. 이 공간은. 그 다음에 요 그림, 지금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그림에서 보는 코드 가운데 이 여민이라는 이름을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.
네.
보수 정권은 위민관이라고 봅니다. 백성을 위한다 이렇게 하는데 여민은 세종대왕의 여민,
백성과 함께.
정책.
예, 그래서 그 여민으로 이렇게 불려집니다. 뭐 간단한 단어 한자 차이 같지만 이제 철학이 녹아 있는 거고요.
아, 그럼 여가 더불 여면 더불어민주당의 약자가 될 수 있나요?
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
그럴 수 있네요.
네, 네.
어.